님들, 지금 이 분기 역대급 실적 찍고 날아가는 카카오 더 떡상한다면 미친 소리 같지? 근데 진짜야. 삼, 사분기 주가 두 배 폭등한다는데 내가 그 이후부터 타이밍 싹 다 뜯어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지금 카카오 주가를 보면 갑작스런 반등에 모두 놀랐을 거야. 그리고 지금 고점이 아니냐는 생각도 들겠지. 근데 이번 카카오 반등은 단순한 반등이 아닌 반전이야. 이 분기 매출이 이조 넘었고 영업이익이 무려 천팔백오십구억이야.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증권사들이 예상한 수치보다 육백억 넘게 초과한 수치고 작년보다 영업이익이 삼십구 퍼센트나 늘어난 거야. 그냥 운 좋아서 이익 난 게 아니고 지금까지 회사 내부에서 비용 구조 조정하고 광고, 커머스, 페이 이런 캐시 카우 구조를 다시 살린 결과야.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실적 발표 나오고 외국인 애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알아? 팔월 칠일 하루 동안만 외국인이 카카오 주식 이백이십만 주 넘게 사들였고 그중에 모건스탠리 혼자서 육십칠만 주 넘게 사모았어. 메릴린치, 골드만삭스까지 동시 진입했고 거래대금이 삼천팔백억, 총 거래량 육백만 주. 이건 단타가 아니야. 이건 뉴스 보고 따라 들어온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미리 정보 갖고 움직인 월가 창구들이 매집 시작한 거야. 근데 외국인이 뭘 보고 이걸 사들였을까? 바로 구월부터 진짜로 카카오가 바뀐다는 시나리오가 가시권, 즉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야. 지금 카카오는 카톡을 단순한 메신저에서 콘텐츠 소비 중심 플랫폼으로 바꾸고 있어. 사람들이 그냥 대화만 하던 구조에서 쇼핑하고 광고 보고 영상 보고 정보까지 탐색하게 만드는 구조로 진화 중이야. 이건 단순 유엑스 바꾼 게 아니라 사람이 오래 머무는 구조를 만들어서 광고, 커머스, 페이 전부 살리는 작업이라고 보면 돼. 여기까지는 그냥 플랫폼 전략이지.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바로 그 다음 단계야. 구월 오픈에이아이랑 손잡고 만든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드디어 공개돼. 카카오가 말하는 슈퍼 비서는 그냥 챗봇 아니야. 카톡 안에서 대화하고 나면 그 대화 흐름을 읽고 내 일정 잡아주고 쇼핑 추천하고 결제까지 도와주는 진짜 생활형 에이아이 비서야. 이게 가능한 이유는 카카오는 텍스트 데이터, 쇼핑 데이터, 송금 내역, 위치, 결제까지 이미 모든 생활 데이터를 플랫폼에 담아놓고 있어서야. 이걸 에이아이랑 연결하면 카톡 안에서 모든 행동이 자동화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고, 이게 터지면 광고 클릭률, 커머스 전환율, 페이 사용률 전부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 즉 카카오 수익 구조가 한 번 더 바뀌는 분기점이 될 거야. 근데 그게 일에서 이 년 뒤가 아니라 구월 카카오 행사에서 실제 데모 공개되고 시월부터 실사용 서비스로 붙기 시작한다는 거야. 게다가 바로 두 번째 on-device 에이아이까지 준비 중이야. 자체적으로 육천억 투자해서 남양주에 제이데이터 센터 짓고 있고 직접 언어 모델 하나하나 개발 중이지. 즉 지금 카카오는 자기 플랫폼에 에이아이 전부 심어서 혼자 생태계 만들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업을 노리는 중이야. 거기다 기초 체력까지 탄탄해서 개발 지속력도 탄탄하지. 즉 주가는 육만 원 초반인데 만약 삼 분기 실적까지 터지고 에이아이 비서가 진짜 붙는 순간 시장에서 이건 완전히 새로운 기업으로 reposition 될 수 있어. 정리할게. 카카오 주가가 지금 이 자리에서 두 배 간다고 하면 웃는 사람 많을 거야. 근데 이 분기 실적, 구월 에이아이 비서, 카톡 구조 개편, 외국인 매집 이 네 가지가 순차적으로 터지는 구조라면 그 웃음 나중엔 못 웃게 될 수도 있어. 지금은 떡상후가 아니라 진짜 전이야. 이 타이밍 놓치지 말고 제대로 봐둬야 돼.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